김민현은
민주야 일로 와봐. 아, 예. 귀찮으니까 해.
지금 수비가 이상한데? 지금 삼 대 오야.
오, 오. 이건
삼 대
땡겨 땡겨.
씨발,
크다 크다.
자,
오, 감사합니다.
어때?
지금 시작했어? 슈테는 슛 좋던데?
어?
슈테는 슛 좋던데? 어이, 에와!
이십구 분 선출이야.
어?
이십구 분 선출이야.
아, 그래?
어.
몰라.
이십구 번?
아직 뭐 하는 걸 못 봤어. 어디? 중딩?
삼 대 삼, 삼 대 삼인가 어디 선- 선출이야 그냥.
아니, 딱 한 번만 보면 돼.
삼 대 삼 선출?
수임 있다. 저건 똑같이.
담당한 저 트렌드 아니야?
신발 저건 똑같이.
아, 저 너무 너무 많은데 저건?
야!
에이!
너무 다른
누가 찍으신 거야? 누가 찍으신 거야?
진호 형 거.
근데 이게 시리즈가 있잖아. 스폰지밥, 똥이 막 이런 거 이렇게 하는 저거는
그, 그렇게 시내로 만들어진 건 상관없는데.
십이 번이 더 잘하는데?
약간 짝짝이부터 약간 느낌인데.
아니, 저 짝짝이 존나 빠져. 그, 그 짝짝이로 만든 거잖아, 자기가 두 개를 사서.
그지?
일본 거
진짜로.
유신의 손가락이 유신의 손가락 유신의 손가락이
어우, 커널. Good shot.
짤, 짤, 짤.
까비. 좋다, 크다, 크다.
지금까지 많은데
이긴형?
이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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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. 아, 이건 괜히
이거 저거 존나 나가잖아. 저
몇 시야?
어이야!
여기 주인 없어. 아, 먹으면 어때? 괜찮아.
아, 성격 졸려가지고 안 들어가는 거야.
어.
그래서 짧았네.
아,
여자 같은 거 이거.
팔이 다 하나.
맞아, 그런 라인 아니잖아.
아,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났어. 오늘 그 사람
뭐야?
그 사람
무슨 왜 이러고?
그냥 주말가지고 일어나면 다시 이렇게 옳지 안 찍고 자리 가비 가비 수비 정상 수비 정상.
왜 이렇게 심해?
오케이.
아, 더 뛰어야지, 성우 형! 성우 형 왜 이렇게 느려?
너무 당연하게 민규가 뛸 줄 알았는데 너무 너무 당연히 뛸 줄 알았지. 안 떴다는데 민규 형이.
아니,
맞네.
나 내가 민주야.
우리 우리야 봐봐. 우리는 당연히 안 뛸 거 알고 있으니까 막 올라가는데 쟤네들은 미친나 그러잖아 막.
근데 마무리가 에바잖아. 너무 떴잖아.
아무리 떴는데 몸이 안 뜨니까 얘는 안 떴잖아. 우리는 떴는데.
지금도
아니 저 저 저 제일 저 찐텐 느낌이 안 나는
저기 뛰는 기준이 뭐야? 저기 뛰는 기준이 뭐야?
안 들어갔는데?
오이.
왜?
쥐가다.
승희 좋아해.
심판이 이거 귀찮아.
소주신데?
저분 ISSUE 한 번씩 오셨던 것 같은데. 오 번 분?
오 잘하시는데?
한 번 봐야 되는데.
어. 그 승우 형 분이랑 한번 왔었던 것 같아.
에이!
승우야 뭐야?
아니 민규 형이 개국밥이네 진짜.
민규야?
뭘? 뭘? 뭘?
왜? 오, 까비.
어, 잘 졌는데.
개 못하는 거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 몰라.
뭘?
형, 형님 친구분 일단 죽인다며요. 형님 친구분 죽인다며요.
뭔 개소리야. 뭔 개소리야. 뭔 개소리야. 두 개 중에 하나만 넣을게.
오!
어?
오!
두 개 중에 하나만 넣을게.
요.
공격 이쁘다잉.
두 개 중에 하나 넣을 수 있어? 세 개 중에 하나 넣을게.
야, 근데 매, 매치업인 게 살짝 놀라운데?
존나 훌륭한 거지.
어, 올 스위 올 스위치는 또 아닌데 근데? 콜이 잘 되는 건가?
매치업인 게 진짜 놀라.
대대하라고?
일 분 되네, 일 분 되네.
어, 오늘 오늘 괜찮아.
근데 해야 돼.
Good shot. 까비.
그리고 지민이 형은 일 부에서 그냥 초를 내려버리잖아.
음.
그렇지.
아, 까비.
힘도 꽤 있는 것 같은데.
존나
어, 잘 줬다. 야, 잘 줬다.
오, 오, 좋네.
야, 지렸다. 야, 까비. 어, 지렸다.
신발이 차치 너
근데 여기가
흘러서
저 제가 나. 그냥 제가 좀 죽이네.
야, 저게 진짜 다 작골이지. 저게 진짜 작골이지.
아니 씨.
야, 이성아, 이게 작골 뺏기겠는데? 이게 작골 아니냐?